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규민입니다. 오늘 프감따 주인공은 뉴욕 엑셀시어 소속 탱커 비앙카 선수이십니다.
찔러봐.
야야야, 불이 갈렸다, 불이 갈렸다.
자리 해볼게요. 하나. 나 궁 있는데 이거. 포인트 자폭. 야, 네명 잘랐다. <laughs> 아, 나이스.
비앙카님을 요청해주신 분은 바로 이분이십니다. 그럼 비앙카님의 감도와 조준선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감도는 팔백 디피아이에 인게임 감도는 삼 점 오이십니다. 그리고 조준선은 초록색 십자선 순서대로 일, 칠, 육, 백, 오십이십니다. 이렇게 비앙카님의 감도와 조준선을 알아봤고요. 그럼 제가 비앙카님의 감도와 조준선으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음,
맵 좋고.
하나요? 오케이.
갑시다.
큰일 났다. 내가 힐량 일 등이다 이제.
당연하지. 저는 탱커보다 앞이에요. 뭔지 알죠?
위도 있습니다.
아야.
위도, 야, 따드릴게요.
자리하고입니다.
야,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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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따드릴게요.
자리, 자리 헬벤입니다. 수면입니다.
잘해줘요.
야,
볼륨만 있으면
저도 잡니다.
돌진, 돌진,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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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주방!
우.
자리 자는 중입니다. 살렸습니다.
막혀서 못 걸려요. 장전 중이에요.
안녕히 가십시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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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자, 죽으셨군요. 죄송합니다.
인지컷.
나이스입니다. 나이스입니다. 나이스입니다.
어,
우리 아나 플랭킹합니다.
야.
와우.
으악짐.
이동 이 층이요. 이 층 이 층 봐줄 수 있어요?
네, 봐드릴게요, 봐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위도 정면 내려왔습니다. 거점입니다.
그래 빠지 말죠. 그래 빠지 말죠.
어, 방, 호텔 방에 자리야요.
그냥 들어갑니다.
방이에요. 들었어요.
그래 빠지 말죠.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망치질 하십시오.
야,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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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우리 라인 던집니다.
안 던져, 안 던져, 안 던져, 안 던져.
볼륨, 볼륨 볼륨 볼륨.
잘 들어가, 잘 들어갔어.
들어가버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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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다, 다 먹어, 다 먹고 누웠어. 아, 나 내가 누웠네. 아.
밀었어, 안쪽으로.
다 다른 건데 누워버렸어요. 돌진을 박아, 여기서. 개 멋있게.
아, 딸피 나이스.
자리 필입니다.
쓸어줄게요. 갑시다, 갑시다.
자리 짤입니다.
킬이에요. 좋아요. 너무 달아. 와, 김규민 미쳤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막아, 여기서. 나왔다, 겐지 나왔다.
김규민.
겐지 필입니다. 겐짤입니다.
나이스.
나이스입니다.
킬딜 은이요, 킬딜 은이요.
오른쪽 라인입니다.
밀어버렸고요. 구석에 가져버렸고요.
라인 잡읍시다. 라인 잡읍시다. 라인 짤입니다.
라, 멘탈 나갔습니다, 이분.
야, 빨리 밀어봐, 너네. 들어가게, 저기.
야, 야, 밀면 저 잡을 수 있어.
예, 들어갈 겁니다. 빨리 미십시오. 예, 들어가, 들어가고 싶습니다.
빨리 밀어.
들어가, 들어가. 야, 오른쪽 가, 라인. 어. 잘 들어가, 잘 들어가.
야, 여기로 와야 돼. 여기로 와야 돼. 라이너!
아, 씨발, 겐지 좀, 아.
야, 개피야, 이거 개피야, 이거 개피. 잡아라. 야,
잡니다.
야, 너.
모두 발사 뭐야? 아저씨, 모두 발사 뭐야? 우와. 맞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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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돌.
라인 필입니다.
힐, I wanna heal, I wanna heal.
있다 얘들아. 야, 힐러 둘 다 여기 있다 얘들아.
으악!
도망쳐야 합니다. 도망쳐야 합니다. 루시오님.
너무 무시했습니다.
루시오님.
이거 너무 흥분했어요.
야, 이거 저려.
타라 돌아, 타라 돌아.
나이스.
자리 서열 정리입니다.
뒤로 돌아서. 죽을 것 같으면 비트를 써, 혁든.
비트 있어요.
야, 야, 죽어.
아.
아, 누가 꼈어, 누가 꼈어. 아, 망치가.
겐지요, 겐지요. 봤어요. 다 봤습니다.
야,
자,
어, 잘해 힐 밴.
와, 이거 잘한다.
자리 삽니다. 자리 삽니다.
야, 뒤에 뒤에.
밀어버렸고요.
이거, 이거 뭐야, 얘들아.
맞돌입니다.
이거 잘한다.
지웠어요.
나이스 맞돌입니다.
라인, 라인, 라인.
나이스 맞돌입니다. 라인 방벽 없습니다.
이속, 이속, 이속.
라인 방벽 없습니다.
뒤에 힐 밴이요.
다 넣었습니다. 다 넣었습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간다.
다 넣었습니다.
아, 탱커 답이 없습니다.
다 묶었습니다.
이속 떨었어요, 이속 떨었어요.
다 묶었습니다.
밀었고요. 따단.
캐리입니다.
나이스입니다, 나이스입니다.
나이스입니다. 나이스입니다. 라인님 앞으로 가시죠.
라인 돌진, 라인 돌진?
망, 망치 맞습니다, 망치 맞습니다.
라인 돌진? 라인 돌진?
이렇게.
라인 돌진, 라인 돌진, 돌진! 돌진 박아!
아,
아니, 망치 있다고, 이거 망치 있다고.
라인 짤입니다. 라인 짤입니다.
박으라고! 안 줘, 안 줘.
주방!
뽕 줄라 그랬는데 너 늦게 가서 안 줘. 바로 왔어요.
겐지가 있는데 뽕을 준다고?
이거 나 나눠줬으면 잡았다.
와우!
왜 나 점프가 됐지?
떠올렸어.
너는 어쩔 수 없어. 너 피가 너무 없었어.
아, 또 자리에 우클릭 점프 돼가지고.
상대 일 더.
나이스입니다.
야, 우리 겐지가 화물을 안 밀어요.
예, <laughs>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안, 겐지가 최고 호빵이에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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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없다니까요.
하나 없습니다.
아, 내가 힐하고 있어. 내가 힐하고 있어.
돌진, 돌진, 라인 돌진, 라인 돌진, 라인 돌진, 라인 돌진!
잘해 주십시오.
박아!
잘해 주십시오.
아, 오케이. 받지 마라, 받지
야!
버리, 버리세요.
박았다!
저, 저 버리세요. 화물 밉니다.
오케이, 오케이.
화물 밉니다.
빼요, 빼요, 빼요. 화물. 드디어, 드디어 겐지랑 같이 가요.
화물 밉니다.
우리 겐지랑 같이 가.
우리 겐지도 던집니다.
뭐야, 겐지 죽었네.
겐지 버립니다.
근데 까비.
쭉 뺍니다. 쭉 뺍니다.
아나키 구함.
비트 없습니다. 이거 우리가 겐지가 튕겨내면 돼요.
우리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기대를 제가 잘못했네요.
나 주십시오. 나 주십시오.
오케이, 나노 받음, 나노 받음.
나 주십시오.
야, 오른쪽. 나 사냥 쳤나봐.
뭐십니까? 장난하십니까?
나, 나, 내가 받았어, 내가 받았어.
으악!
오케이. 야, 루시가 캐리했네?
우리 겐지 버스 탑니다.
나이스 겐지 버스 나이스.
루시오 캐리.
이거는 망치각입니다.
상대 라인 망치 있습니다.
벽을 못 타세요.
비트 있어요.
아니, 썼어. 망치 썼어. 망치 썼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 안 탔는다고 비트 오.
주방 없습니다. 주방 찼습니다.
야, 야, 나 이게, 아이들, 아이들. 으악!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야, 나 오른쪽에 나온다.
비트 좀 빠져요.
케어 좀 해주십시오. 케어 좀 해주십시오.
상대 애쉬가
나이스.
라인 반복적 가려주세요.
아님, 아나님 hi요.
겐지씨.
아나님 hi요. 아나님 hi요.
오케이.
이속 떨어져.
아나님 hi요.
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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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영인구.
다시 한번 오른쪽.
건멋입니다.
야, 야, 뒤에, 뒤에. 라인아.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다 잡겠습니다.
뭐야, 미안.
다 잡겠단 마인드.
주방 있습니까?
야.
바루스의 주방 좀.
없습니다.
아이고.
나 메달이 없다, 메달 없다. 미안하다.
던지듯이 플레이하면 됩니까?
맥크리 짤입니다.
좋아요.
나이스 힐 밴입니다.
좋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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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 저, 아, 애쉬하러 갈게요. 힐 없어요, 당분간.
제가요, 메인 주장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주방 주면 일 인분. 오! 일 인분 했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안 가시네요.
갈게요.
Nice, nice sleep, nice sleep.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어우, 근데 애쉬가 너무 잘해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애쉬 견제 안 하면 우리
여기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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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겐지님, 견제 안 하십니까?
몰라요.
견제 하십니까? 아, 랄랄라? 어, 나이다.
야, 가, 그냥.
어, 나이스, 나이스 나노, 나이스 나노. 자리 짤입니다.
이석 들었어요. 이석 들었어요.
나의 방벽 좀 갈아라.
아, 저 자요. 아우,
메르시 필입니다. 메르시 짤입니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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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짤입니다.
나이스, 이거 이겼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이스, 김이, 나이스, 김이, 나이스, 김이, 나이스, 김이, 잘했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엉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
잘했어요, 잘했어요. 나이스, 김이 잘했어요.
와우, 나이스입니다. 수고했습니다.
나이스, 김이 잘했어요.
팟찌는 과연?
파츠 누가 봐도 김규민이죠?
접니다. 저가 제가 아닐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와.
오. 좋아요.
아, 이거는 이연속 파츠는 조금 아니지 않나?
잘하네.
이건 뭔가요? 아까 마지막에 더 잘했는데 에임 개지렸는데.
이 대세 다 몰았습니다.
오, 에임, 오, 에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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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요.
개드렉입니다.
안 물어봤어요?
와, 이걸 신차를 박혀버리는 김규민 씨 연습, 였습니다.